안녕하세요. 아유, 오랜만에 영상 찍게 되었네요. 다들 무더운 날씨 잘들 보내고 계신가요? 오늘 다름이 아니고 제가 좀 교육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해가지고, 자, 좀 전에 지금 영상 제가 찍자마자 지그재그선 추세 꺾임과 동시에 거래를 들어가서 지금 수익을 냈거든요. 자, 두 번째는 제가 말씀드린 거는 여기서 지금 눌림 구간인 척 하다가 지그재그 선이 꺾여가지고 꺾이자마자 들어가야 돼요. 2번은. 자, 1번은 너무나 잘들 알고 계시니까 3번은 지금 이 한 테크에서 모든 게 나올 것 같아가지고 원래는 이 부분에서 지금 상승 유지한 채 눌림 줄 때 여기서 들어가는 게 3번이고, 그 다음에 이제 4번을 한번 찾아보자고요. 자, 이 경우죠. 전저점 뚫렸죠. 여기서 비비기 하다가 아마 저는 내려갈 거라고 보거든요. 한번 보자고요. 타점을 이쯤에서 잡는 게 맞긴 했는데 한번 더 들어가자고요. 자, 첫 번째 거래 완료. 자, 두 번째 거래 4초, 3초. 저는 이 전저점 뚫리면은 아마 높은 확률로 더 내려갈 거라고 보거든요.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포켓 옵션에서 이렇게 네 가지 정도, 사실 이게 1번이기도 하죠. 들어왔죠. 이게 4번까지. 이게 1번과 4번이 동시에 보여주는 예라고 볼 수 있죠. 제가 왜 이런 교육 영상을 안 만들었냐면, 이 네 가지를 따로따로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하고 막 해야 될 텐데, 제가 아무래도 유튜브 초보자다 보니까 좀 어려움이 있지 않겠나 했는데, 지금 마침 운 좋게 딱 1, 2, 3, 4 다 교육 영상으로 사용할 만큼 나왔어요. 내려가죠. 여기서 비비기 하던 저는 이거 계속 내려갈 거라고 보거든요. 이 네 가지 중점으로 패턴 및 타이밍을 한번 익혀보시면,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오마틴까지는 안 갈 거라고 보거든요. 이번 영상 진짜 중요하니까 꼭 계속 즐겨찾기 해놔가지고 계속 봤으면 좋겠어요. 결국에는 여기서 비비다 계속 저는 내려갈 거라고 봐요. 그리고 요새 날씨가 너무 더운데 다들 여름 휴가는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네요. 저도 뭐 개인적인 일이 있어가지고 해외에 지금 오래 있다가 나와가지고 영상을 찍습니다. 그리고 요새 뭐 지금 뭐 계속 뚫고 내려갈 거라고 봅니다. 영상 찍는 내내 아주 좋은 예가 바로 나왔어요. 지금 한국 시간 9시인데 9시 33분 정도 됐는데, 요새 낮에 무빙이 없어가지고 제가 영상을 좀 만들어 볼까 하다가 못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제야 좀 도움될 만한 영상을 만들게 되어서 다행이네요. 그리고 언제든지 처음 보시는 분들 있으니까 저의 뭐 거래 세팅이나 뭐 이런 것들 자료 파일들 정리해 놓은 것들 있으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말씀 주시고, 코인 선물 백날 해봤자 안 돼요. 다들 옵션 거래해서 많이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. 감사합니다.